안녕하세요. 편안 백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결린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오늘 밤부터 당신의 잠자리가 완전히 달라질 거니까요. 72세 박할머니는 매일 아침이 고통스러웠습니다. 잠에서 깨면 목은 돌아가지 않고 어깨는 돌덩이처럼 무겁고 허리는 꼿꼿이 펼 수 없었어요. 밤새 푹 잤는데도 피곤하기만 했죠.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며 매일 파스를 붙이고 살았는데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바로 잠자는 자세였다는 걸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베개가 불편해서 뒤척이고 한쪽 어깨만 아파서 돌아누우려 해도 잠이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한 그런 밤들 말이에요. 사실 60세가 넘으면 우리 몸이 많이 변합니다. 젊을 때처럼 아무 자세로나 자면 안 되는 거예요. 목뼈도 변하고 어깨도 굽어지고 허리도 예전 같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박 할머니는 단순히 베개 하나, 쿠션 하나만 제대로 받쳐줬을 뿐인데 3주 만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목과 어깨가 가뿐하고 허리도 시원하고 하루 종일 몸이 가벼워졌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바로 우리 몸에 맞는 수면 자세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특별한 장비도 비싼 침대도 필요 없어요. 집에 있는 베개와 쿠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증상에 딱 맞는 수면 자세를 알려드릴 거예요. 목이 아픈 분, 어깨가 아픈 분, 허리가 불편한 분, 다리가 저린 분까지 모든 분들을 위한 맞춤형 해결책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방법들을 오늘 밤부터 바로 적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새로 살 것도 없고 복잡한 것도 없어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아침을 완전히 바꿔줄 수면 자세의 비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박 할머니는 새벽 5시에 또 깼습니다. 어깨가 아파서 말이에요. 시계를 보니 겨우 3시간밖에 자지 못했네요. 다시 잠들려고 이리저리 뒤척여봐도 편한 자세가 없었습니다. 이런 밤이 석 달째 계속됐어요. 처음에는 베개가 문제인 줄 알았습니다. 높은 베개를 빼고 낮은 베개로 바꿔봤지만 여전히 목이 아팠어요. 아예 베개 없이 자봐도 목이 뒤로 젖혀져서 더 불편했죠. 박 할머니 같은 고민 혹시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잠자리가 불편하냐는 며느리의 물음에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었는데 며느리 말을 듣고 보니 정말 문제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손자가 소파에서 자고 난 다음 날 목이 아프다고 하는 걸 보면서 깨달았어요. 나도 매일 이런 식으로 자고 있구나. 그제야 자신의 잠자리를 돌아봤습니다. 15cm 높이의 베개에 머리를 올리면 턱이 가슴에 닿을 정도로 목이 굽어졌어요. 옆으로 누우면 어깨가 베개에 파묻혀서 목이 한쪽으로 비틀렸죠. 72세 박 할머니의 몸은 이미 젊을 때와 달라져 있었습니다. 평생 집안일을 하면서 고개를 숙이고 살다 보니 목뼈가 일자로 변해버렸어요. 어깨도 점점 앞으로 굽어졌고 등은 둥글게 말렸습니다. 아들 며느리와 함께 살면서도 이런 고통을 말하지 못했어요. 나이 들면 원래 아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매일 아침 일어나면 파스를 붙이고 진통제를 먹으며 하루를 버텼습니다. 박 할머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젊을 때는 어떤 자세로 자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달랐습니다. 목의 자연스러운 C자 곡선이 줄어들고 어깨 근육이 약해지면서 앞으로 말렸거든요. 허리의 S자 곡선도 사라져가고 있었어요. 평생 고개를 숙이고 일하신 분들은 더욱 심합니다. 가슴 앞쪽 근육은 짧아지고 등 뒤쪽 근육은 늘어나면서 몸 전체가 앞으로 구부정해져요. 관절 사이의 연골도 얇아져서 같은 자세를 오래 유지하기 힘들어집니다. 잘못된 자세로 8시간을 보내면 몸이 그 모양대로 굳어버려요. 박 할머니는 오른쪽 어깨에 관절염이 있어서 아픈 쪽을 피해 왼쪽으로만 누워 잤습니다. 몇 달 지나니 이번에는 왼쪽 어깨까지 아프기 시작했어요. 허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리를 쭉 펴고 자면 허리 근육이 밤새 긴장해야 했어요. 그래서 아침마다 허리가 뻣뻣하게 굳어서 일어나기 힘들었습니다. 가장 괴로웠던 건 손 저림이었어요. 새벽마다 손이 저려서 깨는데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해야 감각이 돌아왔습니다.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신호였죠. 잠을 못 자니까 낮에도 힘들었습니다. 집안일 하다가도 자꾸 앉아서 쉬게 되고 외출하는 것도 부담스러워졌어요. 친구들과 만나도 몸이 아픈 얘기만 하게 되니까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박 할머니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잘못된 자세로 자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변화는 생각보다 단순했어요. 첫 번째로 바꾼 건 베개였습니다. 높은 베개 대신 목 뒤에 움푹 들어간 부분만 받쳐주는 낮은 베개로 바꿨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 목이 훨씬 편해졌습니다. 두 번째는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워 넣은 거였습니다.
옆으로 누울 때 다리 사이에 쿠션을 끼우니까 허리가 일직선을 유지하면서 훨씬 편해졌어요. 세 번째는 어깨 받침이었습니다. 아픈 어깨 쪽을 위로 해서 눕되 등 뒤에 쿠션을 받쳐서 몸이 뒤로 넘어가지 않게 했어요. 그렇게 하니까 어깨에 압력이 가지 않으면서도 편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 3주 후 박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목과 어깨가 가뿐했고 손 저림도 사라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기분이 좋아진 거였어요. 밤에 푹 자고 나니 낮에도 활기가 생겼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도 아픈 얘기 대신 즐거운 얘기를 하게 됐고 집안일도 예전처럼 척척 해낼 수 있게 됐어요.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많이 좋아지셨네요. 표정도 밝아지셨고요. 박 할머니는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실감했어요. 지금 이 순간도 박 할머니처럼 잠자리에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목이 아프고 어깨가 결리고 허리가 뻐근한 분들 말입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이제 구체적인 해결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증상에 맞는 맞춤형 수면 자세를 찾아보세요. 먼저 박 할머니처럼 목과 어깨가 아픈 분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할머니가 가장 먼저 바꾼 건 목과 어깨를 위한 자세였어요. 목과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비슷한 패턴이 있어요. 평생 앞으로 굽은 자세로 살아오신 탓에 목뼈가 일자로 변하고 어깨는 둥글게 말렸죠. 젊을 때는 이런 자세에도 별 문제가 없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근육과 인대가 약해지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높은 베개를 사용하면 이미 변형된 목을 더욱 앞으로 밀어내는 격입니다. 마치 하루 종일 굽은 등으로 일하고 밤에도 계속 그 자세를 유지하는 셈이죠. 8시간 동안 말이에요. 바로 누운 자세가 이런 분들에게 최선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베개 높이가 핵심입니다. 목 뒤 움푹 들어간 부분과 베개 사이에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공간을 유지해야 해요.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평생 높은 베개에 익숙하신 분들은 낮은 베개가 불안하게 느껴지거든요. 쉽게 교정하는 방법은 수건을 이용하는 겁니다. 수건을 길게 반으로 접어서 돌돌 말면 완벽한 목 베개가 됩니다. 높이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고 비용도 전혀 안 들어요. 박 할머니도 이 방법을 썼는데 기존 베개보다 훨씬 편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물론 적응하기 어려웠어요. 평생 높은 베개를 베고 자다가 갑자기 낮은 베개를 쓰니까 뭔가 불안했거든요. 그래서 처음 사흘은 밤에 자꾸 깼습니다. 하지만 넷째 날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목 뒤에 뻣뻣함이 줄어들었거든요. 턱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중턱이 만들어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턱을 뒤로 당기면서 목 뒤를 길게 늘려주세요. 이 자세로 베개에 머리를 올리면 목의 자연스러운 곡선이 유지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며칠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져요. 어깨 문제는 목보다 더 복잡해요. 특히 오십견이나 회전근개 손상이 있는 분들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무작정 아픈 쪽을 피해서 자면 반대편 어깨까지 망가뜨릴 수 있거든요. 박 할머니 옆집에 사시는 김 할머니가 바로 그런 경우였어요. 68세 김 할머니는 오른쪽 어깨에 오십견이 있어서 팔을 들어 올리기도 힘들었어요. 빨래를 널거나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꺼낼 때마다 아픈 소리가 절로 나왔죠. 김 할머니는 당연히 아픈 쪽을 피해서 왼쪽으로만 누워 잤어요. 그런데 문제는 석 달 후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는 왼쪽 어깨까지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밤마다 어느 쪽으로 누워야 할지 몰라서 뒤척이기만 했습니다. 해결책은 아픈 어깨를 위로 해서 옆으로 눕되 몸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등 뒤에 지지대를 만드는 거였어요. 쿠션이나 말아놓은 이불을 등 뒤에 받치면 됩니다. 그러면 아픈 어깨에는 체중이 실리지 않으면서도 안정감 있게 잘 수 있어요. 팔 위치도 중요한데 아픈 팔은 베개 위에 자연스럽게 올려두고 아래쪽 팔은 가슴 앞으로 자연스럽게 놓으면 됩니다. 오래된 방석이나 쿠션을 활용하면 등 받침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너무 딱딱하면 수건으로 감싸주고 너무 부드러우면 두 개를 겹쳐서 사용하세요. 허리 문제가 있는 분들은 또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박 할머니네 아래층에 사시는 이 할아버지는 75세인데 젊을 때 디스크 수술을 받으셨어요. 지금도 허리가 아프면 다리까지 저려오곤 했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허리가 아플까봐 항상 딱딱한 바닥에서 주무셨어요. 다리도 쭉 펴고 말이죠. 그런데 이게 오히려 허리에 부담을 주고 있었습니다. 다리를 쭉 펴면 허리가 아치 모양으로 뜨면서 근육이 계속 긴장하거든요. 허리가 아픈 분들에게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자세가 좋습니다. 바로 누워서 무릎 아래에 베개나 쿠션을 받쳐주세요. 그러면 허리의 자연스러운 곡선이 유지되면서 근육이 편안해집니다. 이불을 접어서 무릎 받침을 만들 수도 있어요. 두께는 주먹 하나 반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높으면 무릎이 과도하게 구부러져서 혈액순환이 안 되고 너무 낮으면 효과가 없어요. 이 할아버지는 처음에 거부감이 컸어요. 하지만 이틀 지나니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예전보다 쉬워졌어요. 옆으로 누워 자는 것도 허리에 좋은 자세예요. 다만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워 넣어야 해요. 그래야 골반이 수평을 유지하면서 허리가 틀어지지 않거든요. 태아 자세처럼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되 너무 많이 웅크리지는 마세요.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더욱 섬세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정할머니는 69세인데 무릎과 손목에 관절염이 있었어요. 아침마다 관절이 뻣뻣해서 움직이기까지 한참이 걸렸습니다. 관절염이 있으면 같은 자세를 오래 유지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밤에 자꾸 뒤척이게 되고 그럴 때마다 잠이 깨죠. 정 할머니도 밤에 서너 번은 자세를 바꿔가며 잤습니다. 관절의 부담을 줄이려면 압력을 분산시켜야 합니다. 무릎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다리 사이에 쿠션을 끼우고 발목 아래에도 작은 베개를 받쳐주세요. 그러면 무릎에 가는 압력이 줄어들면서 훨씬 편해집니다. 작은 방석을 반으로 접어서 다리 사이에 끼우고 수건을 말아서 발목 받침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쿠션의 두께는 주먹 하나 크기 정도가 적당해요. 손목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자다가 무의식적으로 손목을 구부리는 경우가 많아요. 베개를 움켜쥐거나 팔 밑에 손을 깔고 자면 손목이 꺾여서 아침에 더 아파합니다. 손은 베개 위에 자연스럽게 올려두고 손목이 일직선을 유지하도록 하세요. 정 할머니는 이런 방법들을 적용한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무릎이 아파서 밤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었거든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무릎이 덜 뻣뻣했어요. 역류성 식도염은 나이가 들수록 흔해지는 질환이에요. 위와 식도 사이의 근육이 약해지면서 위산이 거꾸로 올라오는 거죠. 특히 밤에 누워 있을 때 더 심해집니다. 박할머니 남편인 박할아버지는 78세인데 저녁 식사 후 눕기만 하면 속이 쓰리고 목까지 뭔가 올라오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슴이 타는 듯하고 쓴맛이 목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늘 식사 후 3시간은 앉아 있다가 잠자리에 들었어요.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때는 중력을 이용해야 합니다. 상체를 10cm에서 15cm 정도 높여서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지 못하도록 막는 거예요. 베개를 하나 더 받치거나 침대 머리 쪽에 책을 받쳐서 각도를 만들면 됩니다. 베개만 높이면 목만 올라가서 불편하니까 상체 전체가 비스듬히 올라가도록 하세요. 왼쪽으로 누워 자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위의 구조상 왼쪽으로 누우면 위산이 식도 쪽으로 올라오기 어렵거든요. 오른쪽으로 누우면 반대로 위산이 식도 쪽으로 몰릴 수 있어요. 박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쓰고 나서 밤에 속 쓰림으로 깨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저녁 식사 후에도 바로 누울 수 있게 됐고 무엇보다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좋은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조 할머니는 71세인데 다리가 자주 저리고 발이 차가웠습니다. 특히 밤에 잘 때 발끝이 저려서 잠들기 어려웠어요. 혈액순환을 도우려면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발목 아래에 베개를 받쳐서 다리를 살짝 올려주세요. 각도는 15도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높이면 오히려 불편합니다. 이불을 접어서 발목 아래에 받치거나 딱딱한 쿠션을 사용하면 됩니다. 발목을 자연스럽게 펴는 것도 중요해요. 발끝이 아래로 떨어지면 종아리 근육이 계속 늘어난 상태가 되거든요. 수건을 말아서 발목 아래에 받쳐주면 발목이 자연스러운 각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조 할머니는 이런 방법들을 시도한 후 다리 저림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코골이가 심한 분들은 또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박 할아버지 친구인 강 할아버지는 74세인데 코골이 때문에 부부가 따로 잘 정도였어요. 할머니가 밤새 시끄러워서 못 자겠다며 거실로 나가서 주무셨거든요. 코골이는 기도가 좁아지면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바로 누워서 자면 혀가 뒤로 밀려서 기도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누워 자는 게 도움이 돼요. 강 할아버지는 오른쪽으로 누워서 잤습니다. 베개도 조금 높게 해서 기도가 열리도록 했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등 뒤에 테니스공을 붙여놓는 거예요. 잠옷 등 뒤에 주머니를 만들어서 테니스공을 넣어두면 자다가 뒤로 돌아누우려 해도 불편해서 다시 옆으로 돌아눕습니다. 조금 불편하지만 확실한 효과가 있어요. 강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쓰고 나서 코골이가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다양한 증상에 맞는 자세들을 알아봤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해보고 포기하면 소용없거든요. 몸이 새로운 자세에 적응하려면 최소 일주일은 걸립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자세를 찾는 거예요. 같은 목 통증이라도 사람마다 원인과 정도가 다르니까 조금씩 조절해 가면서 최적의 자세를 찾아보세요. 다음에는 이런 자세들을 더 편하게 만들어줄 베개와 쿠션 활용법, 그리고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수면 보조도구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박 할머니가 수면 자세를 바꾸면서 가장 고민스러웠던 건 베개였어요. 새로 사자니 비싸고 기존 것을 쓰자니 너무 높았거든요. 며느리가 좋은 방법을 하나 알려줬는데 바로 자신에게 맞는 베개 높이를 정확히 측정하는 거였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벽에 등을 대고 자연스럽게 서면 뒤통수와 벽 사이에 공간이 생기는데 그 거리를 재보세요. 그 거리가 바로 여러분에게 맞는 베개 높이에요. 대부분 5cm에서 8cm 정도 나올 겁니다.
박 할머니는 6cm가 나왔는데 기존에 쓰던 베개는 15cm나 됐어요. 평생 높은 베개를 쓰신 분들은 갑자기 바꾸기 어려우니까 기존 베개에서 속을 조금씩 빼가며 점차 낮춰보세요. 2주에 걸쳐서 천천히 적응해 나가면 훨씬 수월해요. 베개가 너무 낮다면 수건을 접어서 베개 밑에 받치면 돼요. 너무 높다면 속을 빼거나 얇은 베개로 바꾸세요. 수건을 길게 접어서 돌돌 말면 목 베개로 쓸 수 있어요. 높이 조절도 자유자재고 빨아서 청결하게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작은 손수건을 돌돌 말아서 목 뒤에 받쳐줘도 좋아요. 다리 사이에 끼우는 쿠션도 작은 베개나 방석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두꺼우면 오히려 불편하니까 얇은 걸로 선택하세요. 오래된 방석을 반으로 접어서 써도 딱 좋아요. 무릎 아래 받치는 쿠션은 무릎이 15도에서 20도 정도 굽어지는 높이가 적당해요. 이불을 접어서 높이를 맞춰보세요. 발목 받침은 작은 베개에 수건을 감싸서 높이를 조절하거나 수건을 돌돌 말아서 종아리 아래에 받쳐도 좋습니다. 매트리스 선택도 수면의 질을 좌우해요. 엎드려서 팔꿈치로 눌러봤을 때 2cm 정도 들어가는 게 적당해요. 너무 딱딱하다면 담요를 한 장 더 깔고 너무 부드럽다면 매트리스 밑에 나무 판자를 받쳐주세요. 오래된 매트리스라면 위에 얇은 토퍼를 올려도 좋습니다. 수면 환경도 체크해 보세요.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습도는 50%에서 60%가 적당해요. 너무 건조하면 젖은 수건을 걸어두거나 물그릇을 놓아두세요. 너무 밝다면 두꺼운 커튼으로 바꾸고 소음이 심하다면 작은 선풍기로 백색 소음을 만들어 보세요. 발이 차가운 분들은 발 밑에 핫팩을 넣거나 미지근한 물로 족욕을 해보세요. 라벤더나 캐모마일 향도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침실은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하고 스마트폰은 가급적 침실 밖에 두는 게 좋아요. 72세 박 할머니는 이런 환경 개선과 함께 수면 자세를 바꾸니까 효과가 배가 됐다고 했어요. 단순히 자세만 바꾸는 것보다 주변 환경까지 함께 맞춰주니까 훨씬 깊게 잘 수 있었거든요. 새로운 자세나 베개에 적응하려면 2주 정도의 적응 기간이 필요해요. 첫 주는 정말 어색할 거예요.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거니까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둘째 주부터는 확실히 나아집니다.
점진적으로 변화시키는 게 중요해요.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 하지 말고 하나씩 천천히 적용해 보세요. 먼저 베개부터 바꾸고 적응되면 쿠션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환경을 조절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74세 강 할아버지는 처음에 새로운 자세가 너무 어색해서 중간에 포기하려 했어요. 하지만 아들이 2주만 더 해보라고 권해서 계속했습니다. 열흘째부터 확실한 변화를 느꼈다고 하네요. 박 할머니는 2주째부터 확실한 변화를 느꼈어요. 첫째 날에는 목이 아파서 2번 깼는데 일주일 후에는 한 번도 깨지 않고 잤거든요. 이런 변화를 몸으로 직접 느끼니까 계속할 동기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가족들의 도움도 중요합니다. 혼자서는 자세가 맞는지 확인하기 어려우니까 가족에게 봐달라고 하세요. 옆에서 보면 목이나 허리가 너무 굽어져 있는지 금방 알 수 있거든요. 안전도 잊으면 안 됩니다. 새로운 자세를 시도하다가 더 아프거나 이상한 증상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기존에 디스크나 협착증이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해요. 하지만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이런 방법들을 하나씩 시도해 보세요. 완벽하게 다 할 필요는 없어요. 가장 불편한 부분부터 차근차근 개선해 나가면 됩니다. 박 할머니를 다시 만나본 건 석 달 후였어요. 정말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고 걸음걸이도 훨씬 가벼워 보였어요. 밤에 푹 자니까 낮에도 활기가 넘친다고 했습니다. 박 할머니는 이제 매일 아침 산책을 다녀요. 예전에는 몸이 아파서 집에만 있었는데 지금은 친구들과 만나는 것도 즐겁고 집안일도 척척 해낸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마음가짐이었어요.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게 된 거죠. 단순히 베개 높이를 바꾸고 무릎 아래 쿠션을 받친 것 뿐인데 말이에요. 주변의 다른 분들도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어깨 통증이 줄어든 분, 아침에 일어나기 수월해진 분, 다리 저림이 사라진 분들 모두 작은 변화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한 건 아니에요. 단지 자신의 몸 상태를 인정하고 그에 맞는 방법을 찾았을 뿐입니다. 높은 베개에 고집 부리지 않고 낮은 베개를 받아들였고 새로운 자세가 어색해도 며칠 더 시도해 봤어요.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세요. 벽에 등을 대고 베개 높이부터 확인해 보시고요. 목이 아프면 바로 누운 자세로, 허리가 불편하면 무릎 아래 쿠션을 받쳐보세요. 첫 주는 어색할 거예요. 하지만 둘째 주가 되면 몸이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박 할머니도 넷째 날부터 변화를 느꼈거든요. 혼자 하기 어렵다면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자세가 맞는지 봐달라고 하거나 격려를 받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새로운 자세를 시도하다가 오히려 더 아프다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오늘 소개한 방법들은 검증된 것들이지만 개인차는 있을 수 있으니까요. 박 할머니의 변화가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목과 어깨가 가벼워지고 하루 종일 활기차게 지낼 수 있는 날이 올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수면을 찾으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또한 앞으로 다뤄줬으면 하는 건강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사를 반영해서 유용한 정보를 준비하겠습니다. 건강한 잠자리에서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